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가짜뉴스 단장 김현입니다. 오늘 함께하신 김동아 법률지원단장이십니다. 5월 15일 목요일 인터넷 교소 제보 및 주요 현황 브리핑입니다. 5월 15일 9시 기준으로 2 9 3 0명방문하고 1,629명의 제보가 접수되었습니다. 매체별로는 SNS가 24.81% 이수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는 네이버 1 9 1로 커뮤니티 11.61, 유튜브 9.39 순서로 제보되었습니다. 어제 있었던 주요 제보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재명 후보에 대한 다양한 형태의 신변 유협들이 계속 유포되고 있습니다. 2 0 2 5년 5월 14일 네이버 기사 댓프를 통해 한유용자가 이재명 체포하고 총살시키는 분께 100억, 원, 100억 원의 포상을 어, 지급할 계획이다 라는 신변 위협성 발언이 제시되었습니다. 또 다른 이용자는 이재명 확실하게 암살됩니까? 제발 제거해 주십시오. 라는 신변 위협성 내용의 댓글을 달았습니다. 715명이 참여 중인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2040 김문수 지지 윤 어게인에서는 한 익명의 이용자가 과거 이재명 후보 피습 사진을 공유하며 이재명은 이때 과다출혈로 죽었어야 했는데 아깝다라는 발언을 하였습니다. 가짜뉴스 대응단의 주요 대응 현황입니다 민주파출소 사이트 내에 안전제고 코너를 신설하였습니다. 이재명 후보 신변 유역들은 시간이 갈수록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에 가짜뉴스 대응단이 12일 브리핑에서 공지한 것처럼 민주파출소 내 대통령 후보 안전 등과 관련한 이 내용을 별도 제보받을수 있게 안전 제고 코너를 신설했습니다. 안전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제고 부탁드립니다. 후보, 배우, 후보 배우자 비방 객관성 상실 보도 등에 대한 언론 대응 보고입니다. 인터넷 선거 보도 심의 규정에 따르면 공직 수행 능력이다. 자질과 무관한 사실을 근거로 후보자 본인뿐만 아니라 배우자, 직계 준비 속 형제 자매 등을 비방하는 보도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뉴데이리와 더퍼블릭이 5월 13일 기사에서 후보의 배우자를 비방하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해당 내용은 후보자의 공직 수행 능력과는 전혀 무관한 것으로 명백히 규정을 위반한 사례에 해당합니다. 이에 따라 두 기사에 대해 인터넷 선거 보도 심의위원회에 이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후보자의 공약을 비교 평가하는 보도의 경우에도 평가의 신뢰성과 객관성을 입증할 수 있는 근거 없이 단순히 서언화 하거나 일방적인 해석을 덧붙이는 행위는 심의 규정 위반에 해당됩니다. 스카이대리는 이재명 후보와 김문수 후보의 국방 공약을 비교하면서 김 후보의 공약은 일반적으로 우수하다고 평가하고 이 후보의 공약은 별다른 근거 없이 문제가 있다고 단정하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유권자의 판단에 편향된 영향을 줄수 있는 보도로 해당 기사에 대해서는 인터넷선거 보도심위원회에 의 이의 신청을 제출하였습니다. 언론 중재위원회에 제소되었던 페데마이크의 유튜브 영상 이재명은 이제 별이 다섯 개, 또 내란 타령 민주다 유권자가 심판해야 하는 사전 협의를 통해 삭제하도록 하였으며 같은 매체의 칼럼 국민의 자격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기사 본문 수정으로 협의가 완료되었음을 함께 보고드립니다. 마이크의 뉴스원은 YTN 뉴스원 등보도 채널의 평파 사례에 대해 선거 방송 심의위원회 심의 접수 처리하였습니다. 5월 12일 y t n 뉴스원 프로그램에 출연한 국내인 이준우 대변인은 이재명 후보가 지난번에 중국에 있는 기자들과 만나서 비밀리에회동했지 않았습니까? 중국 기자 만난 것은 만약에 외신과 정상적인 만남이었다고 하면 비공개할 이유가 없습니다. 중국 기자만 명패가 없었습니다. 라고 스카이 데일리 기사 내용을 사실 확인도 하지 않을지 언급하여 허위사실을 유포했습니다. 이재영 대변인은 같은 날 YTN의 뉴스 플러스에도 출연하여 또다시 이재영 대선후보를 대상으로 자신의 견해를 마치 사실처럼 발언하여 허위사실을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5월 13일 YTN 뉴스어 프로그램에서는 국민의 힘 이재영 강동을 당협위원장인 민주당의 구성원들을 보면 다 어떻게든지 민주당과 당원을 대상으로 비하하는 발언을 한 것을 여과없이 송출하였습니다. 이는 선거방송 심의에 관한 특별규정 제5조 공정성 제2항, 제10조 시사정보 프로그램 제2항, 제12조 사실보도 제3항, 제16조 사실과 의견의 구별을 위반한 것과 동시에 방송 은 타인과 단체의 명예를 훼손하여서는 아니 된다는 방송 심의규정 제20조 명예훼손 금지를 위반한 것입니다. 이에 가짜 뉴스단은 위 세계의 겨울의 무조 선방 심의에 심의 접수하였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보고 드리겠습니다. 배승희 변호사, 성창경TV 등 유튜브, 그리고 SNS 대응 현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5월 13일 게시된 내의 유튜브 채널에 선거법 위반 콘텐츠를 신고하였습니다. 배승희 변호사 채널은 국회 왕판의 흑판왕인 이재명이라고 민주당 이재명 후보를 지침하였고, 성창형 TV는 이재명 후보자를 콩어로 매주를 쓴다 해도 못 믿을 사람이라며 표현하며, 거짓말, 군사 사칭, 총각 사칭 위준 교사 등의 단어를 나열하였습니다. 전옥현 안보정룡 TV는 이재명 후보자의 배우자를 범죄인, 죄인, 상인죄라고 비방하였으며, 페넨마인드 TV는 군사 기밀을 중국에 넘겨주는 이러면 국가안보와 관련된 허위사실을 유포하였습니다. 이에 동영상 및 채널 삭제 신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동영상 및 채널 삭제 성과에 관해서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봉규 TV의 여야 떠나 모두들 반성하고 이거 지켜야 한다. 라는 제목의 동영상은 타격하지 못하면 우리가 죽습니다. 등의 폭력적 발언으로 인해 완전히 삭제되었습니다. 더욱 주목할 만한 성과로 어준이 떠준이 채널은 민주당과 이재명 후보를 타깃으로 삼아 조속한 욕설과 폭력 묘사가 담긴 노래를 제작, 배포한 혐의로 채널 자체가 플랫폼에서 영구 삭제되었습니다. 인스타그램 아닌 인스타그램 불법 콘텐츠 관련하여 선관위 신고로 인해 즉각적인 콘텐츠 삭제가 이루어졌습니다. 특정 계정은 인스타그램에 올린 후보 비방 및모욕게시물이공직선거법 제259 1조 후보자 비방에 위반 혐의로 즉시 플랫폼에서 삭제 조치되었습니다. 다음 유언 댓글에 대한 실효적 조치를 중앙선관위에 요청하였습니다. 가짜뉴스 대응단은 공문을 통해 중앙선관위에 복종한 후보자 비방 및 허위사실 유포뉴스 댓글에 대한 근본적인 대응 방안 마련을 촉구하였습니다. 선관위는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비방처와 허위사실 공표죄 위반에 해당하는 댓글을 지속 신고에 대해 착제 조치를 취할 수는 있으나 폭주하는 댓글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이에 선관위와 주요 포털 사이트가 협의하여 위법 댓글에 대한 작업 패턴 및 선제적 차단 그리고 위법 댓글에 대한 강력한 법적 조치 등 강화된 대응 조치를 요청할 수를 밝힙니다. 다음 국민의 거짓말 시리즈입니다. 국민의 대선 주자 김문수 거짓말 시리즈 다섯 번째입니다. 국민의 김문수 대선 후보는 5월 10일 중앙선대위. 김정은만 자유롭고 국민을 억압하는 게 진보냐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진보란 변혁을 통해 사회와 경제를 새롭게 개선하려고 하는 태도를 이야기함에도 북한의 김정은, 억압 등 아무런 상관없는 내용을 끌어와 명백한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철지나 색깔론이기도 합니다. 김문수 후보는 가짜 진보 찢어버리겠다, 동산통일이 되면 안 된다라는 등 지속적으로 시대창조적인 구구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김은수 후보로부터 언제쯤에야 건설적인 공약을 들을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다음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105번째입니다. 신동욱 국민의힘 수도 대변인은 5월 14일 논평을 통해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실시 발언에 대해 여전히 중국몽에 빠져있는 이재명 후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재명 후보가 밝혔듯 이재명 후보의 해당 발언은 국익중심 외교를 강조한 취지일 뿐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언제나 국익을 중심으로 한미동맹은 한미동맹대로, 한미협력은 협력대로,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과 러시아 관계도 잘 유지하고, 물건도 팔고 협력도 해야 한다고 밝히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에 맞춰 더불어민주당은 외교 담행화와 국익중심 외교 추진을 당은 공약을 발표하였습니다. 국익을 위한 휴병 외교를 중국으로 매도하는 행위는 형중 전략에 입각한 거짓말일 뿐입니다. 네, 다음으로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 거짓말 시리즈 첫 번째입니다. 개혁신당 양두구유 이준석 대선 후보의 허위사실 포 행위가 도를 넘어 별도로 이준석 후보의 거짓말 시리즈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준석 후보는 5월 14일 한 보도를 인용하면서 여성 가족부를 지칭하며 쓸모없는 부처 이름 하나 때문에 만들어내고 그걸 정리 못하는 게 민주당의 방식입니다. 민주당식 포퓰리즘 낭비라고 주장하였습니다. 현재 더불어민주당은 여성이 차별 없는, 차별 받는 부분에서는 여성을 보호하고 반대로 남성이 차별 받는 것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 남성을 보호하는 등 균형적인 성평등 정책에 대해 지속적으로 고심해 오고 있습니다. 젠더 갈등은 현재 커다란 노심간 노력을 하는 하긴커녕 민주당식 포퓰리즘이라는 거짓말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여가부 폐지로 단순히 해결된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도 후분는 반여성주의 혐오 정치를 자연분산화 성장한 후보입니다. 좀더큰 정치인이 되고자 한다면 혐오를 바탕으로 한 거짓이 아닌 통합과 균형에 입각한 정치에 대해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